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를 만듭시다. 우리의 자식에게, 우리의 후손에게, 그리하여 우리 모든 국민에게 물려줍시다. 정권 교체와 민생 선진국을 실현하는 대장정에 이 저 조국 당대표로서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싸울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들이 저희 조국혁신당에게 묻습니다. 검찰 독재 정권 조기종식 뒤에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느냐고. 제가 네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치 혁신입니다. 지금 정치의 틀은 낡았습니다. 지금 정치가 대한민국 국민 의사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까? 다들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현재 정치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국민 육백구십만 명이 저희 열두 명을 국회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대변하려는 국민의 목소리는 교섭단체라는 벽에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조국혁신당이 교섭단체가 되는 일이 바로 정치혁신의 출발점입니다. 두 큰 정당과 생각이 다른 국민들, 두 큰 정당에 포괄되지 않는 국민들도 국회 속에 대변자를 가질 정당한 자격이 있습니다. 배제와 극단을 넘어서고 국민의 다양한 의사가 정치에 제대로 온전히 반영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 모두에게 이익이 돌아갑니다. 국회에 정치혁신 특위를 만들 것을 제안합니다. 국회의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이 참여해 의제를 고르고 결론을 도출하는 숙의제로 진행합시다. 교섭단체 기준 완화 등을 포함해 어떻게 하면 국민 목소리를 모두 빠짐없이 정치에 반영할지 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지역정치 혁신에 나서겠습니다. 지방자치시대가 된 지 이십구 년입니다. 우리의 지역정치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습니까? 지방의회는 지방정부를 견제하지 못하고 오히려 지방의회가 지방정부와 짬짬이를 합니다.
정치 혁신은 국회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지역 정치로까지 확산되어야 합니다. 지역의 정치 혁신은 국회 혁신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역 정치야말로 각 지역에 있는 국민의 삶과 더욱 밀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고이면 썩습니다. 그러나 흐르면 삽니다. 저와 조국혁신당이 정치의 고인물을 다시 흐르게 할 것입니다. 경쟁이 필요한 곳에 저희는 들어갈 것입니다. 영남에서 조국혁신당이 활약하면 더 좋은 경쟁과 협력이 펼쳐질 것입니다. 국민의힘의 독점 체제를 깰 것입니다. 저는 인재영입장이 되어 호남과 영남에서 그리고 전국 모두에서 인재를 찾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차세대 디제이, 새로운 노무현을 발굴할 것입니다. 지방선거에서, 지역 정치에서 조국혁신당의 이름을 걸고 차세대 디제이와 새로운 노무현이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것 멋지지 않습니까? 지방선거든 그 어떤 선거든 저희가 뛰어들므로써 더 좋은 경쟁이 일어나고 야권 전체의 파이가 커지고 승률이 올라간다면 저희는 망설임 없이 뛰어들 것입니다. 그래야 정권 교체가 가능합니다. 더 좋은 정권 교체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문민정부 이래 모든 국회에서 개헌 초기에는 개헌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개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헌법으로 산 지 삼십칠 년째입니다. 일제강점기 삼십오 년보다 더 긴 세월입니다. 이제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부마민주항쟁, 오일팔 민주화운동, 육십 민주항쟁의 헌법 전문 수록, 그리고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검사의 영장 신청권 삭제 등 일곱 가지 조항을 이미 마련해 두었습니다. 각 정당도 개헌의 찬성의사를 밝히긴 했습니다. 우원식 의장님도 동의했습니다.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다른 당 지도부도 들어선다면 국회에 개헌특위 설치를 논의할 것입니다.
네 번째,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나라, 바로 민생 선진국 건설입니다. 식민지와 개발 독재를 경험한 대한민국 국민은 국익 앞에서 희생했습니다. 늘 허리띠를 졸라맬 것을 요구당했습니다. 더 이상 그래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민주화 이후에도 어느 나라 국민보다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노동시간을 보십시오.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 노동시간이 가장 긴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국가는 국민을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국민이, 주권자가 자신이 이룬 만큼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회권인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할 그 권리, 그 권리를 요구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국가가 우선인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우선인 나라, 그게 바로 제가 그리고 조국혁신당이 꿈꾸는 나라입니다. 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 나의 자식이, 나의 후손이 행복한 나라, 바로 그 나라가 사회권 선진국, 민생 선진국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손을 잡고 같은 꿈을 꿉시다!